7월 16일 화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초고령 사회 진입을 목전에 둔 우리나라의 노인 돌봄 역사에 새로운 전기가 마련됐습니다. 지난 7월 10일 국민건강보험 서울요양원의 구강보건실이 우리나라 최초로 설치됐습니다. 구강보건실에서는 요양원 입소 어르신들의 주기적인 구강검진과 관리 등 종합적인 구강보건 서비스가 이뤄질 예정입니다. 이화여자대학교 목동병원 치과가 오는 7월 20일과 8월 24일 총 2회 과정으로 이화 치과 연수회를 개최합니다. 먼저 7월 20일에는 구강 악안면외과와 보철과 세션이 진행되며 이어 8월 24일에는 치주과 세션, 방은견 과장이 언제나 성공하는 GBRN ARP 강연 후 hands-on을 진행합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100주년 사업 라디오 홍보방송 진행과 관련 서울특별시 미디어재단 TBS와 공동으로 오는 7월 17일부터 2025년 11월 15일까지 1년 4개월간 모두 242회에 걸쳐 라디오 홍보방송을 진행하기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대한치과보철학회 김성균 차기 회장이 제14회 아시아치과보철학회에서 아시아치과보철학회 회장에 선출됐으며 향후 2년간 아시아보철학회를 이끌게 됐습니다. 제83차 Faculty Seminar가 오는 27일 서울 강서구 마곡에 위치한 오스템임플란트 본사 4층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이번 세미나는 대한심미치과학회와 함께하는 실전 심미치료라는 대주제로 총 4개의 세션에서 8개 강연으로 진행됩니다. 건강사회를 위한 치과의사회가 오는 8월 24일 충무로 공간채비에서 신개념 개원 토크쇼를 개최합니다. 수다, 많은 것을 갈고 닦다를 슬로건으로 열리는 이번 행사는 개원을 준비하는 예비 개원의를 대상으로 건치 회원들의 임상과 경영 노하우를 공유합니다. 서울시 치과의사회의 인스타그램 채널이 한국인터넷 전문가협회가 주관하는 소셜 아이어워드 2024에서 전문 정보 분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 서울지부 인스타그램 채널은 디자인 우수성, 마케팅 및 서비스 우수성 등을 인정받아 전문 정보 분야 대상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경희대 치과병원은 3개월간의 중앙공급실 구축 공사를 마치고 10일 개소식을 했습니다. 치과병원은 중앙공급실 구축을 통해 교차 감염 방지, 환자와 의료진의 안전성 증대, 의료 서비스의 질 향상, 그리고 병원 운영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 경기도 의료원 수원병원이 여름방학 동안 경기도 내 초등학교 4학년을 대상으로 치과 주치의 사업을 실시합니다. 구강보건교육부터 문진 및 기본 구강검사, 구강위생검사, 구강위생관리, 바른 식습관, 불소 이용법까지 다양하게 진행됩니다. 서울 서대문구는 어린이 구강건강 증진을 위해 다음 달 6일과 7일 총 4회에 걸쳐 서대문구 보건소에서 입속 탐험 체험교실을 진행합니다. 1회 12명씩 총 48명의 관내 초등학생들이 무료로 참여할 수 있으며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연세대학교 치과대학 예방치과교실과 연계해 진행합니다. 영산대학교 치위생학과 정순정 교수가 11일 한국과학기술단체 총연합회 제34회 과학기술 우수 논문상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호남대 치위생학과 교수진은 2024년도 대한치위생학과 교수협의회 학예연수에 참석했습니다. 이번 학예연수에는 치위생학과 문혜은, 나이자, 김일신, 정경희, 한여정 교수가 참석해 2024년도 치과위생사 국가시험 동향, 학습 목표 개정 관련 토의, 한국치위생학 교육평가원 공청회를 열어 인증평가 방법에 대한 정보를 교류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 카카오톡 채널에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오스템 임플란트.